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립 전환 훈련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실제 경기에서는 공이 어느 방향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 자세 이후 상황에 맞게 그립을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순간적으로 그립을 바꿔 잡는 걸 어려워들 하시는데요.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훈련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립 전환 훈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립 전환 훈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경기 도중 그립 바꿔 잡는 거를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요. 항상 준비하실 때는 손에 힘을 빼시고 상황에 맞게 그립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바꾸실 때는 손목을 트는 느낌으로 손가락이 정면에 보이게끔 쳐주시고요. 왼쪽으로 하실 때는 엄지손가락이 내가 볼 수 있고 손등을 상대편이 볼 수 있게 스윙을 해주시는데요. 이때 힘을 꽉 주고 계시면 원활한 전환이 안 되니 치고 힘 빼시고 스윙하시고 다시 힘 빼시고 스윙하고 힘 빼시고 스윙하고 힘 빼시고 스윙하고 힘 빼시고 스윙하고 힘 빼시고 손목을 돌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요. 볼을 칠 때는 움직이면서 하시니까 이 훈련을 하실 때도 발을 움직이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백핸드 치시고 다시 포핸드 준비, 백핸드 치시고 포핸드 준비, 백핸드 치고 포핸드 준비, 포핸드 치고 다시 이스턴 그립 잡고 백핸드 치고 이스턴 그립 잡으시면서 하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멀리 지나가는 백치기가 어려우니까요. 처리하시고는 힘 빼시고, 처리하시고는 힘 빼시고, 처리하시고 힘 빼시고, 처리하시고 힘 빼시고, 손가락 모으셨다가 엄지손가락 세우셨다가 손가락 모으셨다가 엄지손가락 세우시고 엄지손가락 돌리는 연습을 하시면 그립 전환이 빨리 되거든요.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손에 힘을 빼시고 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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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다. 제자리에서도 하실 수 있는 훈련이니까요. 자주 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립 전환 훈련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오른쪽 치시고 왼쪽 치실 때 힘들어 하시죠? 오른쪽 치실 때 힘을 너무 주지 마시고 힘을 빼고 있다가 손가락 바꾸는 연습인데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제자리에서도 하실 수 있고 앉아서도 하실 수 있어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손목을 앞으로 뻗으셔서 앞으로 하셨다가 다시 엄지손가락 보이시게 뒤로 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 모으셨다가 다시 엄지손가락 받쳐주셨다가 엄지손가락 모으셨다가 받쳐주셨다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방향 전환이 빨라야 공을 더 쉽게 처리하시거든요. 간혹 회원님들 중에 이렇게 치시는 분들 있는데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앉아서도 하실 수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때 엄지손가락 꾹꾹 눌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힘이 어깨고 손목이 아닌 이쪽 팔꿈치와 손목 사이에 힘이 들어가게 훈련하시면 다른 공 처리하실 때도 좋거든요. 힘 주시고 힘 주시고 바꾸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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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시고. 빈 스윙으로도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 혼자 여러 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단단해질 정도의 느낌이 날 때까지 하시면 다른 동작, 뭐 스매싱, 수비 모든 동작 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훈련법입니다. 손가락 바꿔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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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시고. 이렇게 이렇게는 안 됩니다. 하나 하고 손가락 보였다 다시 손등 보이게. 손가락, 손등, 손가락, 손등, 손가락, 손등. 한번 쉬시고 다시 준비, 다시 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운데 준비하실 때는 이스턴 그립 잡으시고요. 하나, 둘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백으로 가실 때 백핸드 그립 또 하나, 둘, 하나, 둘. 손가락에 힘 빼시고 스윙 크지 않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항상 손가락, 손등, 손가락, 손등, 손가락, 손등 보이게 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립 전환 훈련법을 해보았는데요. 손에 힘을 빼시고 손가락 이동에 주의하시면서 꾸준히 연습하시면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올바른 그립으로 빠르게 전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